안사영 채널 방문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공관앰프 만들기 실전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거의 종반에 다다른 느낌인데요. 과학적인 방법으로 오디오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구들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공구들에는 납땜인두를 비롯해서 전자회로가 내장된 계측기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시리즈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바와 같이 DIY 키트를 사용하지 않고 생각하고 연구하면서 스스로 오디오를 성공적으로 완성하려면 최소한의 도구들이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공구들이 필요한지 정리해봤습니다. 첫째, 납땜인두입니다. 피씨비 또는 만능 기판에 사용되는 인두는 보통 삼십 와트 정도가 적합합니다. 반면에 전선을 사시 내부에서 수없이 배선하고 러그, 터미널에 장착된 부품들과 납땜하려면 육십 와트 정도는 되어야 합니다. 진공관 앰프는 그 속성상 에스엠디 부품들에 비해서 부품 크기들이 매우 크므로 이처럼 높은 전력의 납땜인두가 필요하게 됩니다. 몇 번 사용하고 그만둘 생각이라면 아주 저렴한 제품도 상관없습니다만 지속적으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온도 조절기가 달린 제품이 바람직합니다. 둘째, 납땜을 하려면 당연히 납이 필요합니다. 요즘 시판되는 무연납인 경우는 납땜이 잘 되지 않는 제품들도 꽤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석 육십 퍼센트가 혼합된 유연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납땜이 아주 잘 되고 표면도 반짝거려서 피씨비 또는 샤시 작업에 안성맞춤이라고 생각합니다. 셋째, 언젠가부터 슬그머니 한국어로 확고하게 자리잡은 펜치라고 하는 공구가 있는데요. 이 용어는 일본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정식 명칭은 전선절단기, 영어로는 와이어 커터라고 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제품들이 나와 있으니 자신의 용도에 맞게 구입하시면 됩니다. 넷째, 부품, 전선, 그리고 납을 집을 때 사용하는 플라이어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제법 큰 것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용도에 맞게 준비하세요. 아주 큰 플라이어는 알씨에이 잭이나 스피커 단자 등을 조일 때 아주 유용합니다. 다섯째, 위에 언급한 것들 이외에 다른 공구들이 가끔 필요합니다. 드라이버, 전동드릴 등등 이것들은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을 것이기 때문에 설명 생략합니다. 여섯째, 이제부터는 비자금이 좀 필요하게 되는 도구들입니다. 계측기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뭐니뭐니 해도 테스터기입니다. 영어로는 멀티미터라고 하고 배터리로 동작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 뜻이 의미하는 바와 같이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만능 계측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돈 만원짜리 중국산부터 백만원 가까이 하는 미제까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아무리 저가형 테스터라고 해도 오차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부담 없이 구입하셔도 무관합니다. 저의 경우는 최고의 신뢰성과 내구성을 가진 제품을 사용하지 않으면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테스터기는 사용한 지 십 년이 지났습니다만 아직도 예전의 성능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이것들에 의해서 얻어지는 데이터는 백 퍼센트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런 고성능 테스터기들을 사용함으로써 측정에 임하는 자세가 매우 진지해지고 제가 만드는 제품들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지금 시작하는 분들 중에서 정말 고수가 되고 말겠다고 생각하신다면 미래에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좋은 계측기를 손에 넣게 되면 원금 회수를 위해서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게 되고 결과로서 회로를 잘 연구하고 분석하는 기술 지향적 사고의 소유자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일곱 번째, 오실로스코프입니다. 이것은 정말 고수가 되려고 하는 사람에게 너무나 당연한 계측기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오실로스코프는 전기 신호의 흐름을 시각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회로 개발, 회로 분석, 전자제품 수리 등에 필수적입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시절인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만 해도 취미로 전자공학을 하는 사람에게 오실로스코프는 신의 아들이 아니면 만질 수조차도 없는 물건이었습니다. 저는 태광에서 나온 조그만 테스터 하나만으로도 큰 만족을 누렸습니다만 현대사회에서 오실로스코프는 가격이 워낙 저렴해져서 꼭 권장하고 싶습니다. 중국산 디지털 오실로스코프는 가격과 성능이 꽤 좋습니다. 이것도 부담스럽다면 왕년에 사용하던 브라운관 방식의 제품을 구매하세요. 여기 캐나다 중고시장 또는 이베이 같은 온라인에서 오만 원 정도면 이십 메가 두 채널 방식이 나오곤 합니다. 일곱 번째, 디지털이 대세인 지금 시대에 테스터 기능과 오실로스코프가 하나로 합쳐진 계측기는 없을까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바로 이런 제품들이 당연히 나와 있습니다. 정말 만능입니다. 휴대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만 가격이 그만큼 높습니다. 여덟 번째, 오디오 신호 발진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정현파 신호 또는 구형파 신호를 일 헤르츠에서 백 킬로헤르츠까지 발생시키는 교류 신호원입니다. 자신의 앰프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준 신호를 오디오 앰프 입력단에 연결하고 앰프 출력을 소정의 테스터 또는 오실로스코프로 관측함으로써 가능하게 됩니다. 주로 정현파 신호가 사용됩니다만 회로망의 응답 특성을 정확히 파악하려면 구형파 신호가 필요합니다. 오디오 신호 발진기와 비슷하게 생긴 제품들이 있는데요. 바로 function generator입니다. 디지털 논리회로 분석에도 사용되기 때문에 출력에 직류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디오에 이것을 사용하려면 약간의 부가 부품을 추가해야 합니다만 가급적 구입하지 않는 것이 정답입니다.
아홉 번째, 이것은 저처럼 오디오 회로를 설계, 분석, 생산하는 곳에서 필요한 장비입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오디오 분석기라는 것입니다. 시중에서는 간단한 인터페이스만으로 컴퓨터에 접속하여 소프트웨어로 기능을 구현하는 제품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취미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다지 필요치 않은 장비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종류에 대해서 언급해봤습니다만 경제적 상황이나 목적에 따라 필요한 것을 선택하시면 전혀 무리가 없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